여호와가 내 목자 아이가. 그라이 내사 마 답답할끼 머 있겄노! 그 양반이 낼 서퍼런 풀구디에 디비지게 하시고 분위기 직이는 도랑까로 낼로 이끄신데이 내 정신 챙기가 올케 살라카심은 다 그 양반 체면 때문이라 안카나! 내 죽을 뻔한 골짜구디 컴컴한데서도 간띠가 부어가 댕길 수 있으이, 그 빽이 참말로 여간 아잉기라! 다ㅡ 주의 몽디와 짝대기가 내를 맨날 지키시기 때문이데이 그 양반이 내 웬수 죽일노무 문디자슬들 앞에서 내를 방방 띠우시고 대가리에 지름 발라주시고 내를 팍팍 키워주시니, 내사 뭔 걱정이 있겄노 말이다! 내 정신 챙기가 올케 살라카심은 다 그 양반 체면 때문이라 안카나! 내 죽을 뻔한 골짜구디 컴컴한데서도 간띠가 부어가 댕길 수 있으이, 그 빽이 참말로 여간 아잉기라! 내 인생이 억수로 복잡타케싸도 저 양반이 맨날 지키줄긴게로 내사 마 우초든지 그 옆에 딱 붙어가 때리 직이도 안 떠날란다! 안 떠날란다! 내 정신 챙기가 올케 살라카심은 내 목자 다 그 양반 체면 때문이라 안카나! 아이, 그분 체면. 내 죽을 뻔한 골짜구디 껌껌한데서 난 두렵지 않다! 간띠가 부어가 댕길 수 있으이, 그 빽이 참말로 여간 아잉기라!